자, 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어, 소방공사업법 시행규칙이 바뀌었습니다. 뭐, 소방공사업법 시행규칙은 뭐 큰 내용은 아니고, 자, 소방시설 자체 점검의 점검자, 기술 등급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거는 뭐, 이제 기술자 시험에 잘 나오지 않는 부분이지만, 어, 관리업이나 이제 뭐 자체 점검하시는 분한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내용은, 자, 기술 등급을 보통 주 주 기술 인력, 보조 기술 인력 이렇게 나누었던 것을 이게 이제 보조 기술 인력이라는 말을 없어지고 기술 등급으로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요거를 자, 음, 알 보시면 자, 어, 소방시설 이제 소방시설법 시행령에 보시면 이제 소방시설 관리업이라고 있습니다. 소방시설 관리업. 관리업의 업종별 등록 기준 영업 범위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 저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개정이 됐습니다. 그때 보시면 전문 관리업하고 일반 관리업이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주된 기술 인력, 보조 기술 인력이 나눠집니다. 이쪽으로 이제 용어가 새로 생겼죠. 주된 기술 인력은 관리사, 그다음에 자격을 취득하고 실무 경력 오 년, 삼 년으로 나눠지고, 자, 보수 기술 인력은 고급, 중급, 초급 전문자 이렇게 두세 명 이렇게 나눠진 걸로 해서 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시행규칙에 보시면 자, 기존의 별표 사에 이에 보시면 이제 구분을 이제 보조 기술 인력 해가지고 특급 점검자, 고급, 뭐 중급, 초급 이렇게 나눴는데 이제는 이게 없어지고 특급 점검자, 고급, 중급, 초급 이렇게 이제 등급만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 보조 기술 인력이라는 용어는 이쪽으로 들어왔죠. 어, 소방관리업을 할 때 보조 기술 인력이라는 용어를 이제 쓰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도 보시면 어, 아, 위에는 어, 이제 기술 자격에 대한 등급 기준이고 두 번째는 학력 경력에 대한 기술 등급입니다. 여기다 보면 보조 기술 인력이 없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별지 삼십구 호 이 호 서식에 보면 이런 수첩 일부들이 좀 모양이 바뀌었네요. 그래서 이제 어, 바로 십이월 일 일부터 시행이니까 어, 관리업 뭐 하시는 분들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